신경과에서 어지럼증도 진료를 보냐고 신경과에 자주 내원하시는 증상을 10가지 뽑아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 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얼마 전 저와 고등학교부터 친했던 친구가 전화가 와서 갑자기 어지럼증이 발생했는데 어떻게 어느 병원을 가야 될지를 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어지럼증의 양상과 그리고 동반되는 증상 등을 물어보았을 때 친구의 질병이 전정신경염이 가장 의심이 되었고 저는 저희 병원에 와서 진료를 하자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하는 말이 신경과에서 어지럼증도 진료를 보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이렇듯 신경과는 일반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한 과입니다. 제가 신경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신경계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 그리고 말초신경계는 이러한 척수에서 나오는 말초신경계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신경계에서 발생하는 기질적인 질병을 담당하는 과가 저희 신경과입니다. 신경과와 정신건강의학과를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경과는 아까 말씀드린 신경계에 발생하는 기질적인 질병, 즉 해부학적이나 생리학적으로 이상이 있는 질병을 담당하는 과이고, 정신과는 기능적인 질병을 담당하는 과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신과는 우리가 마음의 병이라고 하는 불안이나 우울증 이런 부분을 담당하고, 신경계에서 담당하는 부분은 MRI라든지 이런 영상이나 검사를 통하였을 때 이상이 있는 해부 생리학적으로 실제적인 이상이 있는 질병을 담당하는 과입니다. 실제 신경과에서 어떤 질환을 주로 담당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 2020년도에 내원했던 환자분들 중에서 신경과에 자주 내원하시는 증상을 10가지 뽑아보았습니다. 자주 내원하시는 증상 순으로 말씀드리면 두통, 경추통증, 어지럼증, 깜빡거림, 경련 및 간질, 그리고 허리통증 및 다리저림감, 손떨림, 동작 느려짐과 강직, 손저림, 불면증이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 신경과에 내원하시면 자세한 병력 청취 및 진찰, 신경학적 진찰, 그리고 각각의 질병에 대한 신경과적 특수검사를 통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 친구는 저희 병원에 내원하여 어지럼증에 대한 전정기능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아까 말씀드린 전정신경염으로 진단이 되었고 2주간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이후 현재는 어지럼증은 모두 회복된 상태입니다. 오늘은 신경과에 대한 소개와 신경과에서 어떤 질병과 어떤 증상을 다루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신경과의 질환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하단의 이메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하여 다음 영상을 제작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